skater 시은. 그녀는 지구를 정복하기 위해 2019년 이곳에 왔다. 아시아에 위치한 이곳은 대한민국. 그녀는 이곳에서 skater라는 탈을 쓰고 지구인에게 접근할 것이다. 그녀는 약 2달간 4명의 학생들에게 skater 수업을 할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그녀의 첫 번째 미션. 여기 4명의 지구인들이 있다. 그녀는 호감 있는 이미지를 위해 신발끈 묶는 것을 도와준다. 그녀는 또한 따봉도 서슴지 않는다.
와, 되게
본격적인 수업이 시작되었다. 그녀는 머지않아 이루어질 그녀의 꿈을 떠올려 본다. 과연 그녀는 지구인들과 어울릴 수 있을까?